C, D. 가령아, D 찾아봐. D. K는 어디 있어? 오, K네. 또 거기 K. 파란 K 두 개가 있네. 밑에 또 있네, K 하나가. 주황색 K도 있네. 주황색 K도 있어요. 어머, K 한번 세어볼까? 하나. 어머머. <laughs> 가령이 발가락에 끼었어요? 둘. 그 다음 할머니 손가락에 끼워줘봐. 자, 여기 셋. 또 여기다가. 가령이 손가락에 껴. 넷. 이렇게 멈춰야지. 이렇게 꽉 집어야지. 집게처럼 손가락이. 그렇지. 가령이도. 그렇지. 그래서 다섯 개네. 세어봐 한번. 하나, 할머니가 둘. 하나, 둘, 셋, 넷. 모두 몇 개예요? K가. K가 모두 몇 개인가요?
깡끼 깡끼.
어머.
깡끼.
와, 어머머. K가 다섯 개네. 자, 할머니는 무슨 K 가졌어?
파란색 K.
파란색 K. 그래서 한번 붙여보세요. 마을에다, 각자 마을에다 붙여주세요. 색깔 마을. 보라색, 파란색.
파란색은 어디지?
파란색 거기 큰 거, 큰 마을, 큰 집, 거기, 거기, 딩동댕. 보라색은 보라색 마을에 붙이고, 주황색은 주황색 마을에 붙. <laughs> 어머, 주황색 마을이 가령이 발가락이야? 어머나, 노란색은 가령이 노란색 발가락이야? 뭐야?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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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하네, 우리 가령이. 파랑색, 보라색.
보라색도 뗐다.
보라색도 뗐어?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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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너무 재밌다. K, K. 어머. 어머. K, K.
뭐가 따뜻하구나.
뭐가 따뜻해지나?
따뜻하네. 또 이것도 따뜻해. 주황마을. 응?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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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와, A 찾아보자. A. A, 저 앞에. A. 제일 앞에 있는데. A, 그렇지. A, 노란색 A, 파란색. 저 파란색 A. 어, 그렇지. 아유, 그건 B잖아, B. A만 찾아, 위. 위에. 파란색 작은 A 있잖아. 그 위에. 요거, 가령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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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A. 어, 그렇지. 요것도 A. 요것도 A. 다 A. 그렇지. 똑같이 A도 5개네. 우와, A는 꼬불꼬불하다, 그지?
응.
K는 삐죽삐죽했는데.
이건
A. 어, 그거는 큰 거야. A. B는 A, A는 작은 거. 어머머머, 우리 가령이 잠자고 싶은가 보다. 어머, 어머. A가 어디로 갔지? A가 어디 갔니? A가 어디 갔니? 궁금하다 A. 오, 다 나타났네. A가 다 나타났네. A는 어디니? 펼쳐주세요. 오! 아, 깜짝이야. 가령이 뒤로 넘어져서 쿵 하는 줄 알았어. 쿵쿵쿵쿵쿵쿵 쿵쿵쿵쿵쿵. 가령이 안 추워? 아이고, A가 모두 몇 개일까요? 어머, A가 추울까봐 덮어주는 거야?
응.
A하고 사이좋게 놀아, 가령이가? 그렇구나. A하고 놀아요, 놀아요, 놀아요. A하고 놀아요, 놀아요, 놀아요. 가령이가 잠잔다, 잠잔다, 잠잔다. A하고 콜콜 잠을 잔대요. <laughs> 가령이가 A하고 쿨쿨 잠을 자나 봐. 어머나, 가령이 잠이 오나요? 응? 쿨쿨쿨쿨. 새근새근 잠을 잔대요. A도 잠 자나 봐요. A도 모두 몇 개예요? A는 놀고 싶을 텐데요. A는 가령이 언니하고 놀고 싶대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자, A 붙여봐. 보라색 마을에 붙이고, 아, 아무 데나 붙이면 안 돼, 가령아. A 앞에. 앞에 아까 뛰어온 데 있잖아. 여기다가, 여기다, 여기다 붙여야지. A. 그렇지. A. 주황색 A.
가령아, A 하면서 붙여.
A.
어이구, 잘했어. A.
B.
A. 또 파란색이다. 파란색 A.
구부연.
아이고, 잘했네. 어우, 우리 가령이 잘했어요. 칭찬합니다.
하얀색 옮길라는데.
아이, 옮기지 마세요. 그거 예쁘게 놔두세요. 왜 또 꺼내요? 에이, 가만 놔두세요.
오늘 옮길 시간이야.
아니에요. 나란히 나란히 해놓을 시간이에요. 그러면 지저분해져요, 가령아.
이렇게 넣어놔.
거기다 넣어놓는다고? 부딪힐라고? 그거 모서리 부딪힐라 조심해.
무게 무게 하는 마.
그거 E 똑바로 놔. 그건 똑바로 D E C D D D D D. 그거 놔둬, 그거 놔둬, 그거 놔둬. D 똑바로 놔야지. D. 그만 뛰어. 이제 그만 뛰어. 그만 뛰어요. 왜 거기다 넣어요?
응.
가령이 왜 거기다 넣어요?
옮길 시간.
옮길 시간이야?
응.
할머니는 옮길 시간 아닌 것 같은데. 파란 마을만 떼어낼 거예요?
응.
파란 알파벳만 떼어낼 거구나. 그래. 파란 거 떼어가지고 그것만 떼어낼 거야?
응.
그래서 보관할 거야?
응. 아니.
그러면
이렇게 미끄럼틀 잡아가자. 이렇게 살금살금.
살금살금 해가지고 어디 감춰놓으려나 보다? 어디다 보관하려고? 너 가령아, 이 미끄럼틀이 뒤로 확 밀리면은 너 뒤로 자빠져, 가령아.
엄마는 이불.
이불? 이불? 이 이불은 뭐예요?
어? 가요.
가령이 이불이야?
응. 가요, 가.
할머니 가라고?
응.
어, 알았어. 어디 감출라 그러는구나, 가령이. 알았어, 갈게요. 할머니 갈게요. 안녕, 가령이 잘 놀아요. 알았어요? 근데 가령이 할머니 가라고 그랬잖아.
이제 잠깐, 이제 끝났단다.
이제 끝났으니까 할머니 가지 말라고?
아니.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앉아있다.
가령이는 거기 앉아 있는다고? 그럼 할머니 여기 지키라고?
응.
봇?
아니.
아니야? 그러면?
저기 앉아있어.
저기 앉아 있어? 알았어. 여기 앉아 있어? 의자에 가서 앉아 있을까? 할머니는 여기 가서 이제 문 닫고 가야 되겠다. 안녕.
아니야.
아니요? 왜?
이렇게.
왜? 왜 아니야?
이렇게 됐다.
아유, 뭐야.
이렇게.
가령이 뭐 할 건데? 김가령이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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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놀 거지요 지요 지요. 넘어진다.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응. 응? 할머니 봤다. 이게 뭐야? 할머니 선물이야? 이렇게 많이 줘? 응, 이래가지고 뭐 하라고?
이렇게 붙여.
붙이라고? 붙이라고 할머니 여기다 놓을게.